와, 이 보이시죠 이거? 붙은 거. 아, 난리 나죠 여기? 와, 아, 너무 간지러워, 너무너무. 어. 네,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야, 씨. <laughs> 모기 오지게 많죠? 와, 저 이거 구한다고 진짜 오지게 고생했습니다. 가서 막 똥물에 핸드폰 빠뜨리고 뭐 난리도 아니었었거든요? 와, 씨, 제가 이거 멀리서 보고 와서 여긴 백 퍼센트 장구벌레 있다 하고 왔는데, 와, 이 작은 곳에 진짜 엄청나게 있거든요? 이거 <laughs> 자, 보여드릴게요. 놀라지 마세요. 세배학대. 와, 진짜 오지게 촘촘하게 있습니다. 야, 이거 씨, 누가 모아놓은 거 아니야? <laughs> 이 모기 알바. 아, 이 똥냄새. 똥을 그대로 버렸나? 이거 모기 알입니다. 와, 진짜 덕지덕지 싸놨다. 야, 이거 진짜 천지를 만드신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제가 그대로 돌려드릴게요. <laughs> 아, 핸드폰 빠졌어. 오, oh my god. 아, 아, 핸드폰 빠졌어. 아, 쉣. 아, 돌아버리겠네. 지금 핸드폰에서 똥냄새가 납니다. 아, 진짜 속상하네. 아, 주님 죄송합니다. 괜히 하느님 얘기했다가 하느님이 좀 약간 그랬나봐요. 우와, 씨, 이거 봐. 얘들이 뭐냐면 큰 검정 들모기의 모기 유충이 되겠고요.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. 어, 특징을 딱 보여주고 있는, 이렇게 활발하게 모기 활동을 해요. 장구벌레 번데기 엄청 많거든요. 우와, 씨. 아, 핸드폰에 지금 똥냄새 나가지고 돌아버리겠네. 와, 씨. 사이즈가 크니까, 야, 이게 뜰채 한 오분의 일이 차네. 와, 이걸로 뭐하지? 아, 아. 자, 이제 모기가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작은 곳에서도 모기가 수천 마리가 태어난다는 거죠. 이 가지고 온 채집통이 포화 상태가 됐습니다. 장구벌레가 이거 모기 뜯어 먹거든요. 대박입니다, 폐륜. 야, 이 포화 상태 된 거 보이시죠? 포화. 아, 이게 질식사하겠는데? 일단 이 상태로 두고 약을 던져놓고 갈게요. 그냥 엎고 가면 되지 않냐 분명히 말씀하실 건데, 이 장구벌레 같은 경우는 햇볕에 있어도 물만 충족이 되면은 살아나거든요. 몇 시간 동안 밖에 있어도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비가 왔다가 그친 상태고 또 비 예보가 계속 있기 때문에 엎으면은 얘네가 어딘가에 물이 고이면은 또 살아나거든요. 일단 제가 약을 던져놓고 가고 제가 차후에 와서 확인을 해볼게요. 와, 이 모기 날아오는 거 봐. 알 싸려고. 보이시죠? 다 알 싸려고 오는 거거든요. 킬라바를 던지고 가면은 니네가 알을 싸도 무용지물이다. 쟤네가 알을 싸면은 이렇게 쌉니다. 이것도 다 끝장난다는 거죠. 맞아, 약을 던지고 가는 게 잠재적 모기를 잡는데 효과적일 것 같네요. 다행히 킬라바트위스트 하나 가져왔고요. 약이 많죠? <laughs> 자, 약 치기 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장구벌레를 여기 빽빽하게 펐고요. 그리고 아, 모기 계속 나온다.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푼 거보다 더 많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. 와, 씨.
자, 이거는 오 그램이고요. 오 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얘는 뭐 몇 리터 안 될 것 같은데 많이 먹어라. 아, 이 작은 곳에 모기가 진짜 수천 마리, 뭐 수만 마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약을 치지 않는 여러분들 정화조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? 진짜 난리 납니다. 약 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수용성이라서 녹고 있죠. 자, 약재가 이렇게 골고루 퍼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킬라바 트위스트는 모기 유충을 직접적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기 유충이 탈피를 할 때 키틴질 형성을 방해를 해서 변신 도중에 가게 하는 아주 좋은 약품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예! 자, 지금 일주일 정도가 지났거든요. 보겠습니다. 와, 자, 보시는 것처럼 장구벌레가 보이지 않습니다. 또 비가 조금 왔는데 물이 좀 깨끗해졌네. 여기 보면 죽은 장구벌레가 보이는데 대부분 밑으로 가라앉아 있을 겁니다. 자, 역시나 약을 치고 가길 잘했죠. 지금 암컷만 골라내고 있습니다. 요렇게 더듬이에 털 없는 거 암컷, 요렇게 더듬이에 털 많은 거 수컷, 이걸 골라내고 있습니다. 어떻게 잡냐면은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하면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잡고 있습니다. 한 두 시간 넘게 걸릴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은 오지게 달라붙죠? 오지게 달라붙죠? 와, 씨. 많이 달라붙죠? 와, 와, 이 보이시죠? 이거 붙은 거. 아, 난리 나죠 여기? 자, 이게 모기 중에서도 오지게 강력한 큰 검정 들모기가 되겠고요. 바로 실험 들어갑니다. 자, 왼쪽 팔은 무무스가드 플러스를 뿌릴 거고요. 오른쪽 팔은 그냥 집어 넣을 거예요. 자, 뿌린 팔과 뿌리지 않은 팔입니다. 들어갑니다. <laughs> 먼저 안 뿌린 팔, 자, 뿌린 팔 들어왔습니다. 와, 저 안 뿌린 팔에 벌써 오지게 달라붙죠? 자, 왼쪽 팔이 무무스가드 플러스를 뿌렸고 오른쪽 팔이 무무스가드 플러스를 뿌리지 않았습니다. 지금 들어간 지 일 분도 안 됐거든요. 지금 모기 오지게 달라붙는 거 보이시죠? 몇 분이야? 한 이, 삼 분 지난 것 같거든요. 털어내겠습니다. 와, 아, 너무 간지러워. 너무너무. 어, 어, 어. 자, 무무스가드 플러스 뿌린 쪽 하나도 안 붙은 거 보이시죠? 와. 자, 털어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.
자, 무무스가드플러스 뿌린 쪽에는 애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간간히 붙는데 흡혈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우, 이제 털어낼게요. 너무 간지러워. 아, 아. 제가 모기 물리면 많이 안 붙는 스타일이거든요. 얘네가 큰 검정 들모기라서 진짜 오지게 붙습니다. 와, 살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어우. 여기가 모기 기피제 팔이 들어간 곳인데 보시면 모기가 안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오면은 모기 기피제 안 뿌린 팔이죠. 모기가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두 시간 정도가 지났거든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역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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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기 기피제를 뿌리지 않는 팔에 달라붙고 있습니다. 어. 모기 기피제 뿌린 팔에도 붙는데 흡혈은 하지 않죠? 다시 말씀드립니다. 지금 두 시간 정도가 지난 시점이고요. 아직도 기피 효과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럼 팔 뺄게요. 너무 간지러워! 너무 간지러워! 우후후후. 개봉 박규. 자, 이렇게 해서 무무스가드플러스 모기 기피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아주 완벽한 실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기뿐만이 아니라 살인진드기도 방어를 잘 하거든요. 구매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. 이상 국내 최초 모기 기피제 부문 로아스 인증을 받은 무무스가드 플러스였습니다. <laughs> 야, 이 껌댕이 나온 거 봐라.
죽여서 미안해.
와.
너도 하나의 생명.
와, 이거 언제 다 치우냐? 어?
내 피 한 방울은 양보할 수 있지.
항상 이런 실험하고 나면은 아우, 이 뒤처리하는 게
그런데 보니까 말라리아의 원인 인류의 원수네.
진, 오, 야, 이거 내 피잖아.
너를 박멸시킬래. 이리 와 어서 와 한 대 맞고 시작해볼까. 이 향을 맡아봐. 모기 향이었지롱.